남성들이 7의 여자에게 끌리는 건 단순히 무난해서가 아니라 때문인 것 같습니다. 요즘 핫한 7의 여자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연애시장에서는 너무 완벽한 10의 여자보다는 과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모자르지도 않은 7의 여자가 수요가 가장 많다고 하는데요. 겉보기엔 이해가 잘 안 되는 그 이유를 심리적으로 분석해 봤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조건 같은 것 외에 단순히 외모나 풍기는 분위기와 관련된 이야기니까요. 구독, 좋아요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우리 남성분들이 10의 여자를 싫어한다는 거는 아니에요. 당연히 그분들을 보면 와, 예쁘다, 미쳤다 이런 생각들을 하긴 하시겠죠. 극단적인 예시로 우리 에스파 카리나와 내 옆자리에 앉은 예쁘장하고 친근한 지연이를 비교해보면 쉬울 텐데요. 그러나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건 연애 시장에서의 무의식 개념인데요. 10의 여자는 왠지 좀 현실성 없게 느껴집니다. 당연히 대시를 많이 받아봤겠지, 나보다 훨씬 괜찮은 남자를 좋아하겠지, 더 나아가서는 아, 저기는 절대 범접할 수 없는 영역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7의 여자는 우리 어떨까요? 충분히 매력적이기는 하나 왠지 잘하면 가능하겠는데? 라는 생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이게 바로 심리학에서는 도달 가능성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매력적이지만 나도 가능할 것 같다. 즉 현실적인 이상형이라는 점이 엄청난 포인트가 됩니다. 결론적으로는 대다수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7의 여자에 대한 수요는 높아지고 때문에 도전 욕구까지 자연스럽게 건드리게 되는데요. 약간의 긴장감까지 더해지는 엄청나게 흥미로운 사람이 되는 거죠. 우리 평소 10의 여자가 이상형이었던 남자분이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원래였다면 나는 10의 여자에게 끌리는 게 당연한 건데 왠지 조금 부합하지 않는 7의 여자한테 끌리는 게 괜히 심리적인 불편함이 생깁니다. 이런 인지부조화로 인해 생긴 불편함을 줄이기 위해 내 감정과 생각을 합리화하는 현상을 만드는데요. 처음 느꼈던 7의 가치 외에 내가 스스로 매력을 찾아내면서 심리적 불편함을 해소하고 더 매력적인 대상이란 의미를 부여를 하시는 거죠.
자꾸 보니까 좀 귀엽게 생긴 것 같아. 뭐 성격도 좋은 것 같네. 착하고 날 좀 잘 배려해주는 것 같아.
따라서 10의 여자는 처음부터 100%의 확신을 주는 대신 접근하기 어려웠던 대상이라는 반면 7의 여자는 왠지 얼마든지 가능할 것 같던 무난한 사람이었는데 심리적 모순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더 매력적인 대상이 되어버리는 거죠. 인간은 익숙하고 친근한 것에 끌린다는 거 이미 모두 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우리 7의 여자가 그렇습니다. 비슷한 것에 끌리는 거에는 정체성 강화 욕구라는 이유도 있습니다. 우리는 타인을 통해서 나의 정체성을 확립하려는 경향이 있는데요. 나와 비슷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아, 나는 잘 살아가고 있구나 라는 증거를 수집하는 거죠. 같은 취미, 취향, 성향 이런 사람들과 모여서 모임을 갖고 만남을 갖는 것도 바로 이런 심리 때문입니다. 7의 여자는 10의 여자보다는 친근하다는 감정 때문에 접점이 부담스럽지 않을 것이고 같이 있을 때 편하다, 대화가 자연스럽다 이런 느낌으로 연결되기가 쉽습니다. 연애에서는 설렘도 중요하지만 나답게 있어도 괜찮은 사람이라는 안정감과 지속성을 더 중요하게 여기니까요. 남성들이 7의 여자에게 끌리는 건 단순히 무난해서가 아니라 익숙함 속에서 나 자신을 더 긍정적이게 느낄 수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상담사님, 그럼 반대로 10의 여자가 7의 남자한테 끌리는 경우도 있나요?
오, 그럼요, 피디님. 대부분의 여자들의 호감은 소수인 10의 남자에게 많이 몰리거든요. 왜냐하면 남자는 내 유전자를 널리 퍼뜨리겠다는 본능이 좀 앞서고 여자는 그 중에 가장 좋은 유전자를 받아들이겠다는 본능이 앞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남자는 좀 더 실현 가능한 것에 또 여자는 도달하고 싶은 것에 우선 목표를 두곤 합니다. 우리 그럼 여성들의 호감이 집중된 10의 남자는 어떻겠어요? 고를 수 있는 선택지가 엄청 많겠죠. 굳이 연애에 헌신할 필요가 사실 없는 거예요. 이 중요성을 깨닫지 못하는 10의 남자들은 계속해서 이제 가벼운 연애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근데 이제 우리 10의 여자는 어떠냐? 접근하기 어렵다는 생각 때문에 또 단순히 호기심으로만 접근한 경우들 때문에 안정적인 연애를 하지 못한 경우가 의외로 많아요. 근데 여성들한테 제일 중요한 건 안정감이다 보니까 이때 만약에 나한테 헌신해주고 최선을 다하는 7의 남자가 나타난다면 당연히 매력적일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외모로 많은 것들을 판단하는 시대라곤 하지만 그것만이 호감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 우리 7의 여자를 얘기하면서 다뤄봤는데요. 결국 남자들의 근본적인 이상형은 나를 편안하게 해주는 여자인 것 같습니다. 말 못할 연애 고민이 있는 분들은 댓글에 있는 익명사연함 이용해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